고민이 있어요. 뭐야? 변비가 너무 심해요. 임산부들이 겪는 변비에 대해서 해결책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임산부는 한 30%에서 40%는 변비라고 하는 몹쓸 것을 달고 살아야 할 때가 있답니다. 물론 그 중에는 없는 분도 있어요. 그런데 30, 40%는 온다 이 말입니다. 왜 올까? 첫 번째는 태아의 성장. 태아가 많이 크니까, 점점 크니까 어떻게 돼요? 내 장을 압박하게 돼요. 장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점액 성분이라든가 수분이 설 자리가 없어져요. 부족하겠죠. 두 번째는 호르몬이 소화 장애를 일으키게 돼요. 그러면서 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수분들을 뺏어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변비가 생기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 변비를 해결할 수 있을까? 첫 번째는 어떻게 먹을 것이냐 하는 겁니다. 어떤 음식을 먹을 것이냐. 식이요법을 잘하자 하는 겁니다. 커피 좋아하세요? 밀가루 음식 좋아하세요? 짜고 맵고 이런 거 좋아하세요? 그걸 피해야 됩니다. 임산부들께서는 커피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. 자, 가뜩이나 내 몸에 수분이 설 자리가 없는데 커피를 마심으로 해서 수분이 더 설 자리가 없어요. 있는 수분도 뺏어가는 거예요. 이 카페인은 우리 몸속에 있는 수분을 뺏어가요. 배뇨작용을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드시면 안 되죠. 왜? 우리 수분이 나가는데? 자, 그리고 커피만일까요? 아니에요. 녹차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. 절대로 안 돼요. 자, 그러면 좋은 음식은 뭐가 있는가? 물입니다. 물. 종이컵 요만한 거 있잖아요. 그게 물을 꽉 채우면 한 180ml 정도 됩니다. 보통 한 10개 정도는 드셔야 돼요. 1.8리터. 많은 양을 드시게 되는 거죠. 그런데 그거는 평균이에요. 내가 움직임이 많다, 갈증이 또 난다, 그럴 때는 또 더 드셔도 돼요. 우리 몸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수분량이 70%라고 그 70%를 유지하는데 내가 내 몸속에 제2의 생명을 안고 있다 보니 그 70%가 부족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70%를 채우기 위해서 물을 또 섭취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내 몸속에 물의 균형이 싹 밸런스가 맞아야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안 맞았다. 그럼 내 몸의 70%를 내 애기하고 나하고 나눠가지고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변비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물을 자주 드시라는 얘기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두 번째, 식이섬유를 섭취하라. 식이섬유, 임산부들한테 좋은 식품입니다. 변비를 예방하기 위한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집에서 밥 한 그릇에 미역국, 콩나물국, 김칫국, 야채를 끓인 국 있잖아요. 그런 게 제일 좋아요. 그거 잘 드셔야 돼요. 애기 몫까지 드셔야 돼요. 다이어트요? 그거는 애기를 이쁘게 잘 탄생시키고 난 다음에 다이어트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꼭 명심하시고 애기 몫까지 열심히 잘 드세요. 물 많이 드시고 식이섬유 많이 드시라고 저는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. 운동입니다. 운동.
어떻게 운동을 할 것이냐? 가장 좋은 운동은 걷기 운동입니다. 사실 걷는 것보다 더 좋은 거 없어요. 임산부이신 여러분들에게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결국 소화를 잘 되게 하는 그 방법은 뭐냐면요, 걷기예요. 그런데 지금 이렇게 추운 날씨 또 밖에 나가자니 좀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 하는 거죠. 밖에 안 나가도 돼요. 집 거실이 있잖아요. 아니면 집 주위도 괜찮아요. 저기 TV 틀어놓고 걷는 거예요. 네. 근데 있잖아요, 5분만 걸어도 힘들 때 있어요. 그때는 미련 없이 쉬세요. 이제 쉬었어요? 괜찮아졌어? 또 걸어요. 또 걸어요. 그래서 또 힘들면 쉬어요. 이거를 1시간 이상씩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것은 걸으시라는 거예요. 또 걸으면 지루해. 쉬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것도 걷는 거예요. 여러분 웃지 마세요. 이것도 운동이에요. 얼마나 운동되는지 아세요? 30분 금방 갑니다. 그럼 땀 날 거예요. 그때 물 드세요. 이게 운동입니다. 여러분 물 많이 드시고 식이섬유 잘 드시고 운동 잘 하시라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해되셨나요? 변비 온다고 걱정하지 마세요. 그거는 행복이에요. 이렇게 물을 잘 섭취하시고 식이섬유를 이렇게 잘 섭취하시면 장을 활발하게 활성화가 일어나게 됩니다. 활성화.